미국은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제도권에서 승인해 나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물론 해리스까지 암호화폐 지지 선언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전 세계 자산 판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비축자산 시스템 변화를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총체적인 혼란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는 게 맞을까요? 최근 흥미로운 뉴스가 있었어요. 러시아죠. 앞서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삼으려고 하자 러시아가 곧바로 대응합니다. 암호화폐 채굴을 공식 승인했죠. 지난 8일 러시아 관영 뉴스 매체 타스통신에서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현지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 법안을 승인했다고 보도합니다. 푸틴 대통령이 승인한 법안을 살펴보면 등록된 개인 또는 법인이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채굴한 암호화폐와 관련한 정보를 정부에 제출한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나아가 러시아는 올해 들어 암호화폐 거래소를 국영으로 설립 추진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비트코인 패권 다툼이 일어난다는 관측도 있는데요. 크립토퀀트 주기영 대표는 이런 기고를 올립니다. 러시아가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 이러한 정책을 추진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FOMO, 뒤처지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의미하죠. FOMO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곰처럼 제갈 길을 가던 러시아, 그런 러시아의 평소와 같지 않은 뭔가 분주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러시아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 기사를 먼저 살펴보시죠. 러시아는 미국의 제재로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죠. 은행 간 messaging 시스템에서 차단된 뒤 다른 형태의 국제무역 결제를 모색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자 유럽과 미국이 힘을 합쳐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배제시켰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선 모든 국가는 기본적으로 자국 통화가 국제 무대에서 널리 활용되길 원합니다. 만약 그 반대라면 말 그대로 고립되기 때문이죠. 다음 기사도 볼까요? 엘비라 나비울리나라고 하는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인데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국가 간 결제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규제를 완화할 테니 서방 제재에 대응하기 위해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을 포함한 다양한 결제 솔루션을 구축하길 권유한다 라고 러시아 자국 내 기업들에게 회유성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현행 화폐 시스템에서는 이와 같이 서방의 힘 있는 국가들이 담합하면 그 외에 나머지들을 죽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국제 무대에서 서방 특유의 정치력이 중요한 시스템으로 오랫동안 구축되었죠. 100년도 넘어요. 그런 견고한 시스템을 암호화폐는 무너뜨릴 수 있는 위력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내용이죠. 이것을 지금은 서방뿐만 아니라 러시아 그리고 중국까지도 모두 깨달았어요. 그래서 기존 자국 화폐는 물론 그간 무시하고 탄압하고 규제의 대상이었었던 암호화폐로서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해서 기존의 시스템을 타파하기 위해 열띤 경쟁 중입니다. 그 첫 번째 증거로 앞서 살펴본 서방의 경제 제재 상황에서 루블화 가치가 자연스럽게 폭락할 것을 예측하고 재력가들은 당시 이미 루블을 팔고 USDT를 매수했다 하죠. 그리고 약간 시간이 지나 러시아 정부에서도 암호화폐에 눈을 뜨면서 이처럼 국영거래소 설립과 함께 또 다른 작전을 짜고 있으니 바로 루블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마치 테더나 서클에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처럼 러시아도 루블화를 기반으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국제 질서와 무관하게 거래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대러시아 무역 국가라고 하면 당연히 수요가 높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해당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려면 또 해당 법정화폐가 있어야 하기도 하고요. 그럼 러시아와 교역을 하는 주요 국가들은 어떤 국가들인가 살펴보면 우선 러시아는 에너지 강국이죠. 원유와 가스는 전체 수출 비중의 60% 이상이고 러시아 재정 수입의 50%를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GDP의 24%가 에너지 경제에 의존하고 있어요. 따라서 에너지 수입을 러시아에 의존하는 국가들로서는 루블화 결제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그런데 스위프트 국제 규제로 인해서 그 길이 막히면 수출을 하는 러시아는 물론 수입을 해야 하는 국가들도 답답하긴 매한가지죠. 따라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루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이미 암호화폐는 국제무역에서 상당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기존 LC를 비롯한 다양한 결제 옵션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수료가 높다는 특징이 있죠. 아주 큰 단점인데요. 암호화폐를 통해 그 단점을 극복할 수 있으니 무역 의존성이 높은 기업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규제 예외로 지정된 코인 영역이 채굴인데요. 이들 러시아 채굴 회사는 대외 무역 지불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창출하고 있는 유동성이 거의 26억 달러에 달하죠. 3조 5천억이 넘어요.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그것으로 미국 달러를 거치지 않고 바로 USDT, 테더로 전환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갖춘 거예요. 러시아 기관들이 군사기술의 핵심 부품을 조달하기 위해 암호화폐, 특히 테더의 USDT를 사용했다는 사실로 증명된 것이죠. 앞서 살펴본 이유로 인해 러시아는 굳이 방위비용 조달을 위해 더 이상은 미국 달러를 비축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냥 테더 쓰면 되니까요. 미국 달러를 사는 것과 USDT를 사는 것은 러시아에게 아예 의미가 다릅니다. 이처럼 세계 지불 환경이 미국 달러로부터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 점차 전환되고 있는 것이 보이는 상황인데요. 그럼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이것만으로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을 보면 우리는 원화를 쓰죠.
그 원화를 기반으로 다양한 사업들이 있어요. 우리가 주로 외식하는 음식점들도 있고 우리 생활권에 있는 주유소, 미용실 등등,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삼성전자 사업까지 해서 모두 원화 기반의 결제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은 원화의 역할을 합니다. 그럼 삼성전자부터 2200개 상장사들과 우리 집 앞에 있는 음식점들까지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알트코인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우리가 소비하는 것, 그게 앞으로의 알트코인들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코인 관련 호재가 있으면 중국 코인이 폭등했었죠. 마찬가지로 중동 전쟁 때도 이런 상황이 있으면 중동 관련 코인들이 폭등했었죠. 물론 한번 펌핑을 주고 땅바닥까지 꺼지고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는 alt들도 많지만 코스닥엔 그런 종목이 없을까요? 널리고 널렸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가운데 옥석을 가리는 것이 우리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트코인에 투자할 때도 좀 더 넓은 시야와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이유들로 인해 앞으로의 alt 시장도 크게 전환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럼 러시아 관련 코인은 뭐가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가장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 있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출생 국적이 러시아죠. 특히 이더리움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현재 모든 서방에서 비트코인 단일주의로 치닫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대코인 시대를 연 주인공이 바로 이더리움인데 그 중요성과 대비되도록 서방에서는 이더리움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외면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치가 높을 수 있다라고 저는 의견을 드리고요. 또 러시아 국적에 떠오르는 인기 스타가 있죠. 바로 톤코인입니다. 톤은 2018년 메신저 플랫폼이죠. 텔레그램에 의해 구축된 탈중앙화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텔레그램 기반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당연히 이 때문에 확장성에 대한 기대가 몰리는 것인데요. 초기 카카오톡을 기억하시나요? 딱 하나의 특이사항이라고 하면 카카오톡은 메시지를 상대가 읽었는지 여부에 따라 숫자 1이 없어지는 기능 그거 하나로 떴죠. 그리고 나서 국민 메신저가 된 뒤 지금은 문어발 확장을 통해 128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는 초대형 그룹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고 있는 업비트도 카카오의 계열사 두나무에서 운영하고 있죠. 그런데 텔레그램은 짧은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전 세계 9억 명 유저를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확장 기대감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톤코인 관련해서 앞서 살펴본 지정학적 이슈를 또 거론하는 이유는 뭐냐면 미국 SEC랑 톤은 또 이슈가 있었어요. 2018년 파벨 두로프 텔레그램 CEO는 텔레그램 오픈 네트워크를 통해서 톤코인을 기획했었는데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ICO를 통해 17억 달러를 모집했는데 SEC의 규제로 인해서 토큰 판매를 등록하지 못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SEC는 이전에 톤 블록체인과 관련된 토큰 중에서 그램이라고 하는 코인이 있었는데 이 코인 판매를 중단하도록 또 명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판매 못했던 것을 올 3월 들어서야 겨우 판매가 시작된 건데요. 3월에 판매 시작 후 한 달도 안 돼서 2000배가 폭등했었습니다. 규제가 능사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었죠. 여튼 톤코인은 그 후 정상적으로 영업하고 있고 지금은 시총순위 10위까지 올랐습니다. 그럼 이더리움은 시총 2위, 톤은 10위인데 이런 최상위권 코인에 투자하라는 것이냐? 그거보다 효율적인 것이 있죠. 러시아로부터 코인 시장에 만약 임팩트가 나올 것을 예상한다면 그보다 밑에 있는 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100번 나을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웨이브나 골렘 같은 코인들이 모두 러시아 코인입니다. 러시아 코인은 그 외에도 인솔라, 리베인 같은 코인도 있기는 하는데 사업성은 물론 정체도 아직 불분명하기 때문에 확인이 어려운 거는 일단 거르고 보는 게 상책입니다. 이처럼 러시아는 규제 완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좋은 코인이 나올 환경이 조성되겠죠. 따라서 보다 넓은 시야를 가지고 코인 시장 전체를 바라보다 보면 비로소 좋은 신규 코인도 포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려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알트코인 투자 필수죠. 다만 당장 폭등할 코인 이거다 라고 하는 자극적인 내용보다는 이제는 중장기적인 제반 환경 파악과 사업 분석을 기반으로 투자에 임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미국의 영향은 막강합니다. 신규 코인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코인 사업은 특히나 초기 투자 금액이 엄청나게 높은 IT 사업입니다. 그 비용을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는 우선 규제 환경이 받쳐줘야 해요. 만약 코인 사업 자체가 불법인 경우라고 하면 자본은 유입될 수 없죠. 그래서 국제 상황에서 지금 코인 시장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은 미국 벤처캐피탈 뿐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채굴 사업, 코인 규제 완화, 그리고 국영거래소 설립과 스테이블 코인 추진까지 이렇듯 러시아에서조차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외부 환경 요인과 좋은 알트코인 사업 분석까지 저희 코인세끼 공식 커뮤니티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